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이 28일? 오늘 28일이니까 말일까지 4일 남았습니다. 오늘 포함해서요. 마스터가 750개거든요. 750개를 치려면 이제 94개가 남았고요. 평균 23. 아까 어제 봤는데 23.6 몇 개인가? 7 몇 개인가 하여튼 뭐 24개 하나 줄었습니다. 25개에서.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살짝 조금 좀 많이 해놓으면 마지막 날에는 한 20개 뭐 안팎 될 것 같습니다. 콜이 너무 없는데요. 지금 하나만 받고 가려고요. 조금 멀어서 뒷배차도 없어요. 여기는. 금요일이 원래 콜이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근데 지난주에는 좀 재미를 좀 봤거든요, 의외로. 근데 평균적으로 금요일날이 저녁에 차 막히기 전까지 조금 한 10개 이상은 해놓는 게 목표이긴 합니다. 또 한 개 들고 나왔습니다. 2개 이상은 안 주네. 꽈배기 파네. 도너츠랑. 이게 뭐예요? 고로케예요? 아, 팥. 얘는 그냥,
팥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아, 얘는 꽈배기고,
링 들어가서
아, 링이고. 그러면 꽈배기가 설탕이 묻어있나요?
설탕 풀어줘요.
아, 그러면 꽈배기 10개 주세요.
10개요?
네, 계좌 이체 해드릴게요. 네, 입금했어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하나씩 팔아드려야지. 점심은, 점심? 간식으로 해야 되나? 커피에다가 그냥 도넛 한 서너 개 먹고 때워야겠어요. 지금 제가 머리 상태가 엉망이에요. 머리가 길어가지고 일부러 기른 건 아닌데 요맘때쯤 되면 머리를 잘라야 돼요. 머리를 이발을 해야 되는데 이왕 된 거 이번 달에는 그냥 배달하니라고 건수전이라고 머리 자르는 머리 이발하는 시간이 아깝더라고요. 이왕 이렇게 길러진 김에 4월 달에 하루 날 잡아가지고 특수펌 하려고요. 파마 한번 하려고요. 그냥 일반 파마 말고 좀 오래가는 파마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한번 해보고, 차도 지금 이거 무슨 리콜까지는 아닌데 무슨 뭐 오류가 나타난다고 그래서 이걸 생산할 시기에 나온 그 차들이 그렇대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시스템 뭐 업데이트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저번에 한번 갔더니 2시간 걸린다 그래서 시간 아깝잖아요. 어차피 머리 파마 할 때도 한 2시간 걸리니까 차 맡겨놓고 파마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시간이 3시입니다. 어떻게, 와, 진짜 이게 뭐 음식이고 비마트고 콜이 울리잖아요. 1시간 1시간 20분 동안? 제가 한 20분 정도 기다리다가 아유, 안 줄 것 같네 이러고 차에서 좀 충전도 시킬 겸 남는 시간 뭐예요? 그냥 편집이나 해야지 이러고 <laughs> 편집을 한 30분 정도 했거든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는데 차에 더워가지고 편집 중간에 하다 말고 나왔거든요. 나오니까 두 콜 줬어요. 평택대학교 뒤쪽으로. 원래 평택대 뒤쪽은 하나 주면 안 가거든요. 두 콜이 안 줘서 두 개를 한꺼번에 줘가지고 가는 건데, 근데 그 안 가고 가고를 떠나서 콜 자체가 <laughs> 울리질 않더라고요. 금요일은 저는 좋은 기억이 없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네, 지금 시간이 4시 20분입니다. 오늘 20개 이상 해놔야 되는데 못할 것 같아요. 영 지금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시간을 너무 녹이고 있는데. 네, 지금 시간이 5시 30분이고요. 오늘 처음으로 3배 찾아봤네요. 몇 개째냐. 시간당 하나씩 갔다 오다가 지금 한 1.3개? 시간당 1.3개씩 타는 것 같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오늘 진짜 최악인데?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 눈이 온다고 했는데 눈이 오네요. 지금 시간이 10시 50분이고요. 미션이 있네요. 좀 미션 있는지도 모르고 로또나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11시부터 10개입니다. 비마트도 포함되니까 미션 겸 또 오늘도 개수 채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행하세요.
한 73일 남았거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이 28일, 29일, 30. 아니다, 오늘 29일이구나. 29, 30, 31. 월요일 31일, 31일이고 3일이 남았는데 오늘하고 내일하고 바짝 해야 됩니다. 지금 73개 마스터까지 73개 남겨놓고 어제 퇴근했는데 오늘도 열심히 해서 개수 좀 많이 좀 줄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11시 40분이고요. 2시까지거든요. 2개 잡아서 8개가 남았기 때문에 여기 비마트 다시 오는 거는 시간 낭비를 할 것 같고, 2개 떨궈주고 그 동네에서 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음식 안 타면 지금 미션 하기 힘들어요. 네, 지금 시간이 12시 25분이고요. 나가서 음식 좀 타려고 했더니 맹 저기 어디냐, 팽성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laughs> 하여튼 좀 멀어요. 신대동 뭐 이런 데만 줘가지고 결국은 비마트 왔습니다. 오는 중에 3개 줘가지고 한 10분 정도 대기했나? 빨리 나오네. 3개 잡았어요. 그래서 5개째입니다. 요거 주면은 한 1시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시간 동안 5개를 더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네, EL28. 네, 감사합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합니다. 비가 왔다가 눈이 왔다가 음식까지 픽업했습니다. 일단은 미션은 끝났습니다. 힘들다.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마지막 게 음식인데 이거 배차 취소해버리면 왈장 도루묵 되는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1시 50분이고요. 10분 남겨놓고 끝냈습니다. 와, 힘들다 힘들어. 요거 끝내고 잠깐 쉬어야죠. 제가 73개였는데 요거 한 10개째잖아요. 10개 했으면 63개 남았네요. <laughs> 63개.
차례 호출 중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3시 59분이고요. 15개째 하고 있는데요. 이게 회수 배차를 받으면 이상하게 그 옛날처럼 이렇게 그 뭐라 그러지? 픽업지가 안 찍혀요. 그냥 B마트로만 찍혀요. 회수 배차 그 픽업지하고 전달지 다. 그래갖고 저는 한번 오해를 한 적이 있거든요. 아니, 픽업을 해서 여기다 픽업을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근데 주소는 그 픽업지 주소로 떠요. 회수인데. 방금 전에도 회수를 받았는데, 그리고 또 웃기는 게 그렇게 핀을 찍어 놓으면 금액이 기본 단가 2,500원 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픽업지는 좀 멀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거기다 도움 요청에다가 픽업지 위치를 좀 조정해달라 요청하니까 바로 조정해 줬더라고요. 그래서 4,000 얼마를 받았어요. 2,000원이 손해를 볼 뻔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무슨 <laughs> 픽업, 그러니까 회수 배차를 먼저 줘야 돼요. 제가 여기 B마트 3개 잡은 거거든요. 근데 2개가 물건 나왔어요. 근데 이제 회수 배차를 픽업지로 가야 되잖아요. 아파트로 가야 되는데, 일단 하나 찍었더니 두 번째가 이제 픽업, 그 회수 배차 픽업지로 가래요. 그걸 찍어야지 세 번째를 찍을 수가 있거든요. 그 회수 배차를 다시 픽업, 저기 B마트로 오라는 그 코스도 나오더라고. 하여튼 복잡해요. 하여튼 오다가 주고 주고 오다가 마지막을 뭐 B마트를 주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무슨 갔다가 와서 다시 회수하고 다시 물건 픽업해서 다시 가라는 거죠, 두 개를. 하여튼 뭐 이거 아니라고 짜증나가지고 차를 또 댈 데가 없으니까 여기는 B마트는 또 주말에는 또 막아놔가지고 몇 번 보셨을 거예요. 중간에 이게 철 이런 걸로 막아놔가지고 거기가 잠깐 세워놓을 수도 없고, 하여튼 동선을 완전 꼬아놔가지고 지금 살짝 짜증이 올라와 있는데, 항상 회수를 내가 받을까 하다가 세 배차를 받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세 배차 줬길래 두 개가 가까워요. 근데 이거를 또 배차를 또 취소를 하자니 가격 조정해보니까 제일 비싸고 <laughs> 4,000원이 넘어버리니까 그래서 하여튼 하긴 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4시 3분이고요. 일단은 점심 겸 저녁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었나? 아, 열었구나. 볶음밥 먹어야겠어요. 네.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이 4시 40분입니다. 볶음밥 먹었고요. 5시부터 미션을 줬어요. 4시 반부터 준 사람도 있고, 저는 5시부터입니다. 8시까지 또 10개인데요. 비마트 또 포함이에요. 아, 4시 한 20분쯤에 여기 왔거든요. 20분 동안 후다닥 먹고, 아, 이게 소화가 잘 안 돼갖고 좀 소화를 시킬 시간이 필요해요.
오늘 날
미리 좀 주지. 아까 미션에 안 왔다고 했잖아요. 저는 5시네. 시간 텀을 주고 주네요. 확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동영상 보면서 밥 먹고 있었는데 단체 톡방에 떠가지고 확인해보니까 왔더라고요. 화면을 이렇게 울트라로 찍어버리면 확 트인 느낌이죠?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5시 20분입니다. 두 개 픽업했고요. 비마트에 지금 콜이 없어요. 여기 비마트는 마지막에 한 2개, 3개 남았을 때 오고 나가서 음식을 좀 타야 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간 6시입니다. 딱 6시인데, 아, 이번 미션은 못할 것 같은데. 지금 3개째예요. 지금 3개를 치고 왔어야 돼요. 저기 비마트에 콜도 없고, 아, 아까 나갔다 왔는데 바깥에 음식 콜이 없어요. 6시대가 돼도 콜이 없습니다. 낮보다 더 안 좋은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타임은, 이번 미션은 그냥 실패할 것 같아요. 느낌이 안 좋아요. 지금 시간이 6시 34분입니다. 이거 포기하고 있었는데 비마트에서 3개를 주네요. 대용량 포함해서. 이거 잘하면 또 할 수도 있겠는데? 1시간 한 25분 남았는데 어쩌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4개 남았는데 전달지 근처에 60개 치킨에서 하나 더 왔어요. 이게 마지막 전달이거든요. 비마트 대용량 요거 주고 치킨 픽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대용량이 엘베가 없네요. 아이고 힘들어. 치킨 픽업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가까운 콜 하나 음식 하나 잡고 비마트 가면 진짜 베스트거든요. 지금 7시고요. 요거 갖다 주면 이제 3개 남거든요. 그러면 3개를 한 4, 50분 만에 3개를 잡는다는 게 조금 힘들어요. 근데 안 될 일도 아니에요. 안 될 일도 아닌데 조금 힘들긴 하죠.
약 200m 앞 시속
지금 시간이 7시 20분이고요. 3개를 안 주네. 가까운 거 그냥 하나 후딱 갔다 오려고요. 3개까지는 안 줘요. 2개는 주는데 일단 갔다 오면 한 30분, 20분 남을 것 같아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기다리는 것보다는. 2개 남았습니다. 시간이 29분, 31분 남았습니다. 비마트 하나하고 카페 하나 잡았습니다. 에휴, 10개째. 미션 끝. 오늘 29개 했고 30개가 목표인데 오늘 조금 더 할 생각이에요. 지금 가까운 데 잡아가지고 일단 하나 더 하고 30개 채우고 조금 더 하던가 아니면 그냥 들어가던가. 그래서 오늘 한 10시까지만 하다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200m 앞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25분이고요. 차를 댈 데가 없네요. 여기다 세워놔야지. 오늘이 30일입니다. 이제 이틀 남았어요. 이번 달도 42건 남았습니다. 어제 31건 했고요. 오늘도 30개가 목표고요. 최대 32개, 그리고 기본 30개, 못해도 25개, 최소 25개 그렇게 하고 퇴근할 생각이에요. 네, 오늘 32개를 만약에 하면 내일 10개 남죠. 내일은 카운터가 들어가고, 오늘 만약에 뭐 30개 한다 하면 12개 남고, 25개 한다 하면 17개 남죠. 맥시멈 17개, 미니멈 10개, 이런 식으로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 11시 5분입니다. 두 개 잡았고요. 제가 10시 한 반 정도부터 켜가지고 11시 전에 가까운 거 하나라도 타고 오려고 했는데 안 주네요. 그래서 그냥 꺼버렸어요. 왜냐하면 11시부터 1시까지 프로모션이 붙기 때문에 뭐 몇 분 안 남았는데 그냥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껐다가 11시에 켰더니 두 개를 주네요. 대용량 포함해서. 또 두 개 잡았습니다. 가까워요, 이번엔. 날씨가 추워서 롱패딩 또 껴입었어요. 아, 그냥 안 껴입고 낮이야 햇빛도 쬐고 해서 따뜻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춥지? 바람도 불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두 건 또 잡고 이제 36개 남았습니다. 어우, 기상이 왜 붙었나 했더니 눈이네. 눈이 옵니다. 날씨가 이거 <laughs> 미쳤는데요? 아까 전에 날씨 진짜 좋았잖아요. 근데 이거 뭐야, 눈이야 비야, 이거 쓰레기 날라다니고 난리 났습니다. 뭐지? 다시 맑아져요. <laughs> 참, 날씨 진짜 변덕 심하다. 두 개씩 잘 주네. 또 두 개 들고 나갑니다. 초, 초, 초 가까운 곳. 둘 다 같은 아파트예요. 그래서 이제 몇 개 남았냐? 34개 남았네요. 104동을 먼저 주고 여기 105동, 104동, 105동. 거리가 좀 있네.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닙니다.
아유, 집에 애기들이 문을 안 열어주네. 걸어가기엔 조금 애매해서 요 앞에다가 잠깐 세워놓고 뒷길로 갈 수가 있나? 네, 지금 시간이 1시 10분이고요. 이제 10개째입니다. 32개 남았어요. 3개도 필요 없다. 그냥 가까운 거 2개씩만 타자. 네, 지금 시간이 2시 47분입니다. 2개씩 3개씩 잘 주다가 안 주네. 흐름이 끊겼어요. 지금 하나 들고 가까운 데 하나 갔다가 오려고요. 이제 28개 남았습니다. 일단은 집에서 밥을 싸왔거든요. 김치하고 생선하고. 아, 김을 안 갖고 왔네. 김 갖고 온다는 깜빡했네. 아무튼 요거 배달하고 원룸인데 거기 가가지고 한 끼 대충 한 끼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4시 7분이고요. 5시부터 또 미션이 들어왔어요. 비마트 포함입니다. 10개에 2만원. 23개 남았습니다. 마스터까지. 그리고 미션을 성공한다는 가정하에 10개를 더하면 13개 남네요. 네, 지금 시간이 5시 26분입니다. 비마트 3개 들고 미션 시작합니다.
네, 지금 시간이 7시 40분입니다. 미션도 다 했고요. 오늘 몇 개 했냐? 42건 남았었는데 오늘 28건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14개 남았네. 금액은, 야, 28건 했는데 10만원이네요. 미션비 포함해서 12만원. 뭐 금액, 아휴, 어쩔 수 없습니다. 요즘 단가가 영 아니라서. 어쨌든 이제 마스터까지 14개 남았고요. 내일까지예요. 내일 하루 남았어요. 오늘 다 한다는 거는 조금 버겁고요. 힘들고. 한 4개만 더 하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10개만 남겨두고 10개 카운트. 근데 저는 10개 끝내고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제가 이 마스터 이거 750개 치느라고 이번 달에 개인적으로 그 모임은 어차피 해야 되는 거고, 그거 빼고는 제가 개인적으로 뭐 한 게 없어요. 제발 아프지만 마라, 아프지만 마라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뭐 그렇게 크게 아프지 않아서 다행인데, 아무튼 내일이면 마무리가 되고요. 일단 내일 10개 끝내고 세차도 하고 오전에 10개 끝내야 되는데 그건 힘들 것 같고 평일이라. 어쨌든 세차까지는 내일 해야 돼요. 그래서 세차까지 하고 4월 2일 날 아마 수요일이죠? 아닌가? 맞네, 수요일이다. 수요일 날 제가 미용실을 예약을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 1시간 반, 2시간 걸린대요. 그거 차 맡기면서 아마 펌을 하지 않을까. 그냥 계획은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